세계에서 스포츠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비선수 셀럽 top5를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5위는 하워드 코셀 스포츠 방송의 혁명가입니다. ABC 스포츠 아나운서로 40년간 활동하며 복싱 중계의 전설이 되었고 무함마드 알리의 베트남 징집 거부를 지지하며 스포츠는 정치와 분리될 수 없다는 철학을 실천했습니다. 1995년 복싱 명예의 전당에 비선수 최초로 헌액되었습니다. 코셀은 나는 선수가 아니지만 복싱을 대중에게 알린 사람이라며 헌액 소감을 밝혔고 방송인으로서 스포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솔직한 해설은 현대 스포츠 방송의 표준이 되었고 사망 후에도 스포츠 저널리즘의 아버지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4위는 스파이크리 감독의 농구 사랑이 인정받았습니다. 영화 그가 게임을 하게 하라로 농구 문화를 전 세계에 알렸고 30년간 뉴욕 닉스 코트사이드 시즌 티켓을 보유하며 NBA 최고 팬으로 활동했습니다. 2021년 농구 명예의 전당에 특별공로상으로 헌액되며 농구는 내 삶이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스파이크리는 마이클 조던, 코비 브라이언트와의 친분으로도 유명했고 조던 브랜드 광고를 연출하며 농구 마케팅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는 헌액식에서 감독이 아니라 팬으로서 헌액된 것이 더 영광이라며 눈물을 흘렸고 농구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문화임을 증명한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위는 빈 스컬리 야구방송 67년의 전설입니다. 1950년부터 2016년까지 LA 다저스 아나운서로 67년간 활동하며 3세대가 함께 들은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1982년 야구 명예의 전당에 포드 프릭상으로 헌액되었고 야구는 내 인생이자 사랑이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돈 라슨의 퍼펙트 게임, 행크 아론의 홈런 기록 경신 등 역사적 순간을 모두 중계했고 2016년 은퇴 시 다저 스타디움 전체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2022년 94세로 사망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야구 역사와 함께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2위는 딕 에버솔입니다. MBC 스포츠 회장으로 30년간 올림픽 중계를 총괄하며 프라임타임 방송, 인간 드라마 중심 편집으로 시청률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2016년 올림픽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며 올림픽을 미국 안방으로 가져온 사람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에버솔은 1980년대부터 올림픽 중계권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며 IOC 최대 파트너로 만들었고 선수 개인 스토리를 조명하는 방식으로 올림픽을 드라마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스포츠는 승부가 아니라 사람에 관한 것이라는 철학으로 올림픽 중계의 새 지평을 열었고 은퇴 후에도 올림픽 방송의 아버지로 불리며 후배 방송인들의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1위는 존 매든입니다. 코치이자 해설위원의 이중 헌액입니다. 오클랜드 레이더스 코치로 슈퍼볼 우승 후 은퇴했지만 30년간 NFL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며 매든 NFL 게임 시리즈로 미식축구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2006년 프로풋볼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며 코치보다 해설자로 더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매든의 열정적 해설과 텔레스트레이터 분석은 NFL 방송의 표준이 되었고 그의 이름을 딴 비디오 게임은 40년간 4억 장 이상 판매되며 게임 역사상 최고 스포츠 프랜차이즈가 되었습니다. 2021년 85세로 사망했지만 매든의 유산은 NFL을 미국 최고 인기 스포츠로 만든 데 결정적 역할을 했고 비선수로서 스포츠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영원히 기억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